안녕하세요. 닥터스 체인지 윤하영 원장입니다. 코로나십구가 시작된 이후로 검진을 받으신 후에 위내시경 조직검사 결과를 들고 깜짝 놀라서 찾아오시는 분들이 많아졌습니다. 왜 그럴까요? 어, 조직검사 결과지에 양성이라고 써있는 판정 결과를 보고 대부분 놀라서 찾아오십니다. 우리 양성이라는 말이 코로나십구 검사를 했을 때 바이러스가 검출되면, 바이러스에 대한 항체가 검출되면 우리가 양성이라고 하고, 그렇지 않으면 음성이라고 판정을 하기 때문에 사람들의 머릿속에는 양성이라는 말이 아, 뭔가 질환이 있다, 병에 걸렸다 라는 의미로 각인이 되어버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양성과 음성의 의미, 또 양성과 악성의 의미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검출의 대상이 되는 어떤 특정한 물질을 알아내기 위해서 항원항체 반응을 이용해서 하는 검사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검사들의 결과는 양성이냐 음성이냐로 나뉘어지고, 양성은 그 검출 대상이 되는 물질이 있다는 의미이고, 음성은 뭐 발견되지 않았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코로나십구 검사 또는 독감 검사를 했을 때 양성이라는 의미는 그 바이러스가 체내에 있다는 걸 확인했다는 의미가 되겠죠. 하지만 내시경을 포함해서 여러 가지 검사 중에 시행하는 조직검사의 결과, 그 판독 결과는 양성과 악성으로 나뉘어서 판정하게 됩니다. 이때 양성은 암이 아니라는 의미고 악성은 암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시행하는 검사들 중에서 무슨 무슨 인자 검사 또는 표지자 검사, 항체 검사 또는 바이러스 검출을 확인하는 검사 등등에서는 양성이라는 단어에서 드러날 양자를 사용합니다. 한자로. 그리고 조직검사에서는 양성이라는 판정을 할 때 그 양자가 좋을 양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양성이라는 의미를 봤을 때 내가 질환에 걸렸구나, 어, 심각한 문제가 있구나 생각하실 게 아니라 암이 아니고 염증이나 그 밖에 악성이 아닌 질환을 의미하는 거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위내시경 조직검사를 받으신 여러분들은 양성이라는 의미를 봤을 때 암이 아니고 위염이구나, 이렇게 기분 좋게 생각하셔도 되겠습니다.